이백삼십이 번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두 함수 fx, gx에 대하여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식, x가 영보다 클 때 이식, 그때 함수 fx는 x는 영에서 연속일 때 이 값이 육일 때 에프영 값을 한번 구해볼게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우리가 극한값 에프엑스는 x는 영에서 연속이니까 극한값과 함수값이 일치하겠죠. 그리고 극한값이 있다는 얘기는 좌우극한값이 같다는 얘기일 거고, 그리고 여기서 x가 영보다 작으니까 얘를 x를 영으로 보내볼까요? 그러면 작은 데서 가는 거니까 좌극한이 되겠죠. 그러면 에프영의 좌극한, 지영의 좌극한, 그리고 영으로 가니까 사에 가까워지겠죠. 이 식을 얻을 수 있을 거고, 어차피 f는 좌우극한 값이 일치할 거고, 여기는 x가 큰 범위에서 이 함수기 때문에 우극한, 우극한 팔에 가까워지겠죠. 이런 식을 얻어낼 수 있겠죠. 그러면 어차피 이 값과 이 값은 일치하니까 빼준다면 지영의 좌극한 플러스 지영의 우극한 값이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연립해서 음, g의 영에서의 극한값을 확인할 수 있겠죠. 요거는 좌 마이너스 우, 이 값이 육이니까 더한다면 없어질 거고, 두 배의 g의 영의 좌극한 값이 이 값이고 영의 좌극한 값이 일 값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x는 영에서 에프영 값을 구하는 거니까 함수값을 연속이니까 극한값과 함수값이 일치하겠죠. 극한값이 존재하니까 좌우극한값이 일치하니까 여기서 구하면 되겠죠. 일, 삼이네요. 삼. 에프영의 좌극한 값이 삼이니까 우극한 값도 삼이고 함수값도 삼이겠죠. 에프영 값은 삼이 되겠네요.